21번입니다. 기안서는 자신이 추진하고자 하는 안건, 접수된 문서의 처리, 지시사항 등에 대한 검토 및 분석 내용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최종 결재권자에게 그 추진 여부에 관한 의사결정을 요청하는 문서죠. 그렇죠? 다음에 기안서 안에 들어가는 내용 중 잘못된 부분을 수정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정답은 4번이죠. 1번 보시면 모모한 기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까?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사장님은 그러죠. 야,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뭔 소리야. 그렇죠? 모모한 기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정확하게 이야기해야죠. 아니면 아닌 거고. 그렇죠? 현 근로시간 임금제에 뭐 한자 많이 한다고 뭐 자랑하시는 거예요. 뭐 아니 이게 꼭 한자로 써야 되는 단어도 있지만 뭐 개선이라고 한글이라고 쓴다고 못 알아봅니까? 그렇죠? 그래서 한글로 써주시는 게 좋죠. 카톡 다 알지만 카톡 좀 공식 문서엔 그렇잖아요. 그렇죠? 모바일 메신저하고 가로 열고 카톡 뭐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렇죠? 카카오톡 이렇게 쓰는 게 공식적인 명칭 쓰는 게 좋죠. 줄임말 같은 거 함부로 쓰시는 건 좋지 않아요. 첨부 참가 명단 일부 대신에 참가자 명단을 다 써. 어우, 문서 몇 장 만들려고 그래요. 참가자 100명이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그렇죠? 이런 거는 첨부, 긴 내용 같은 거, 데이터 같은 거, 자료 같은 거는 첨부해서 제목을 쓰시고 뒤에 첨부 문서를 붙여가지고 꼭 필요할 때 찾아보도록 하는 것이 맞는 거죠. 다음에 5번 지난주 신입사원들이 입사를 하였습니다. 아직 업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에 도움을 주고자 업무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너무 길잖아요. 그렇죠? 신입사원들의 업무 향상을 위한 교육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간략하고 명확하고 정확하게 제시하는 게 맞겠죠. 그렇죠? 윗분들은 너무 긴 글을 읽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결론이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결론을 빵 중요한 거 설명드리면 되는 거죠. 예. 해설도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요.